자, 학심이 계곡에 초상류에 아 지금 버들치도 있고 물이 너무 맑고 계곡 초입부터 멋진 작은 미니 폭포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아 너무 여기 너무 좋네요. 너무 좋고 물도 완전 에메랄드빛이고 일곱수에 산다는 버들치가 눈에 그냥. 걸어가고 있고 이 계곡은 원래 이 운문사 하리암 스님들이 쓰는 식수로 쓴다 해갖고 실제적으로는 이런데서 치사나 이런거는 하면 안됩니다 저 제발 이제 이 산행하시는 분들이 공중도덕을 지키고 이런 진짜 자연이 살아있는 곳에서는 치사같은거 하지 마시고요 네. 이 앞으로 올라가면서 계속 이하춘이 계곡에 명소들이 나타난다고 하니까 조금 더 올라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